여러분, 최근 모든 거래소가 한글 지원 중단하고 유일하게 MEXC 거래소만 한글 지원 해주고 있죠. 높은 수수료 할인으로도 모자라서 거래 시마다 수수료 10% payback이 말이 되나요? 선물 거래를 많이 하는 저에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KYC 인증하면 선물 증정금 20USDT까지 준다고 하니 설명란 혹은 댓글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고 꼭 받으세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입부터 해야겠죠. 우선 댓글에 가입 링크를 눌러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 입력, 모바일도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는데 영어 대문자, 소문자, 숫자 각 한 개 이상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력하신 이메일로 가서 인증코드 확인 후 입력합니다. 가입이 끝났습니다. 두 번째로 KYC 본인 인증을 하겠습니다. 사람 모양 클릭하고 신분증 클릭. 50억 이상의 시드를 운영하신다면 고급 인증, 아니라면 기본 인증으로 인증해주시면 됩니다. 국적은 한국, 신분증 종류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름 적어주시고 신분증 번호는 주민등록증은 주민등록번호 13자리, 운전면허증은 운전면허등록번호, 여권은 여권번호입니다. 생년월일 마저 적고 신분증 사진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5분도 안 되어서 인증 완료해주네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구글 OTP 설정해보겠습니다. 사람 모양 버튼 클릭, 보안센터 클릭, MEXC 구글 Authenticator 설정 버튼 클릭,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MEXC 구글 Authenticator 구글 OTP 다운받아주세요. 다운로드 받은 구글 OTP 어플에 들어가서 플러스 버튼 누르고 QR코드 스캔 또는 백업키를 직접 입력하여 MEXC 거래소 OTP를 등록합니다. 그리고 이메일 비밀번호 재입력하고 지금 수령 버튼 클릭 후 이메일에서 인증코드 확인 후 입력. 마지막으로 구글 OTP에서 6자리 숫자 입력하면 끝입니다. 이제 구글 OTP 설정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MEXC 거래소 가입 방법 그리고 KYC 인증 및 구글 OTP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